오늘의 큐티 묵상. 유대인의 명절인 부림절은 구원의 날로서 진멸의 날이 어떻게 기쁘고 즐거운 잔치를 베풀며 감사와 사랑을 전하는 날로 바뀌었는지 자자손손 후대에 은혜와 섭리를 전하고 알리는 명절이 된 겁니다. 이 날을 모르드개는 단해로 끝나지 않도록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와 기쁨을 대대에 기념하도록 기록으로 남깁니다. 그리고 아달월 14일과 15일을 부림절로 제정 선포하여 지키게 합니다. 모르드개는 제국의 정권 중심에서 모든 유대인의 표상이 되어 하나님께서 간섭하신 부림의 역사를 낭독하게 하여 그 은혜를 기억하고 기념하도록 합니다. 포로된 신분으로 살던 유대 소수민족에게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애통이 변하여 감사가 되고 죽음이 변하여 생존이 된 날을 기념하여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선물을 나누고 가난한 자를 구제하는 일을 통해 구원의 기쁨을 나누도록 명합니다. 이로써 이방 나라들이 유대 족속이 침략자요 탈취범이 아닌 더불어 화목하게 하고 베풀 줄 아는 민족의 지도자로의 면모를 드러내게 합니다. 이는 왕후 에스더와 총책 모르드개의 권세를 높이는 행위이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행사로서 이 땅에서 사는 성도의 삶의 표상이 되기도 합니다. 유대 민족이 구원받은 자답게 삶의 규범을 정해 지킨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속받은 성도의 삶이 세상에서 베풀고 나누는 기쁨의 삶이어야 합니다. 에스더와 모르드개는 부림절을 정하고 유대 민족으로 하여금 이 날을 굳게 지키고 후대에도 견고히 지켜지도록 날을 만들고 제정하는 일에 힘씁니다. 그리고 왕은 에스더를 더욱 사랑하고 모르드개를 더욱 존귀히 높여 아하수에로 왕 다음으로 존귀한 자가 되게 하고 유대인 중 크게 존경받고 사랑받는 자가 됩니다. 이 모든 일이 여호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된 것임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당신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에스더와 모르드개처럼 증인의 삶을 살기 위해 임재와 동행의 삶을 사시길 바라고 소원합니다.